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엔비디아가 칠 거래일 만에 하락을 하고 이 반도체 기업들 대체적으로 볼 때 약세를 좀 보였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상반기와 좀 비교를 해본다면 조금 더 커진 것은 맞고요. 이에 이슈에 따라서 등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상승 동력이 다소 약해진 것은 맞지만 추세의 변화다 라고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소마젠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지금까지 들고 왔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기회를 통해서 특별한 또 팔월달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소마젠 주가의 흐름은 자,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다가 유월 이십칠일 한번 저점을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언제부터였어요? 팔월달 들어오고 나서 한번 상승했었죠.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 삼 거래 연속적으로 하락. 그러다가 다시 한번 이제 팔월달 본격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정 뒤에 재차 상승하고 있는 흐름으로 팔월 이십일일 오늘 고점을 찍었습니다. 윗꼬리 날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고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이렇게 역대급으로 네, 터져주면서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흐름 가운데 앞으로 상승과 그리고 하락 둘 중에 어느 쪽일지 당연히 분석해 볼 텐데, 일단은요, 이 소마젠, 바로 마크로젠이 지난 이천사 년 미국의 메릴랜드 주에 설립한 유전체 바로 분석 기업입니다. 특히나 해외 기업 중에 최초로 지난 기술 특례로 상장을 했는데, 최근에는 미국의 국립보건원의 알츠하이머 유전체 분석 서비스 공급 소식이 이슈화되면서 오늘 크게 상승 흐름을 탄 거죠. 특히 소마젠이 공시 하나 지금 나왔는데 이 공시를 통해서요, 잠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입니다. 일단은 알츠하이머 환자 대상 유전체 염기 서열 분석 서비스 공급 계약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계약 내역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소마젠 공시를 통해서 미국의 국립보건원 그리고 알츠하이머 환자 대상 유전체 염기 서열 분석 서비스 공급 계약을 체결함과 동시에 이 계약 금액이 약 백억입니다. 지난해 매출액 대비 한 삼십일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판매 공급 지역 미국. 자, 계약 기간이 자, 팔월 이십일부터 향후 이천이십팔 년도 구월 이십사일이니까 거의 사 년 동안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긴 횡보를 이어오다가 다시 한번 급등 이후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자리를 지금 마련을 했는데요. 어차피 소마젠은 길게 보는 관점에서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올라간 거 먼저 보시고 좀 기뻐하셨을 것 같은데, 그럼 제가 앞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 호재에 대한 정보와 함께 앞으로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보내드린 정보들을 받아보고서 판단하셔도 늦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소마젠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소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렇게 급등한 이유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접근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소마젠이 미국의 국립보건원의 알츠하이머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공급한다는 소식이 크게 전해짐과 동시에 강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아무래도 소마젠은요, 최근에 굵직굵직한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데 올해 유월 달에는요, 마이클 제이 폭스 재단으로부터의 파킨슨병 유전체 분석 약 팔십억 정도 수주를 시작으로 했고, 칠월 달에는 뭐가 있었어요? 모더나, 그리고 약 팔십억 정도 규모의 유전체 분석 공급 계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계약까지 더하면 최근에 이 개월간 약 이백육십억 정도 달한 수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앞서서 사 년 동안 육천육백 개를 수주를 했는데 갑자기 팔만 개가 계약이 된다면 여러분, 그렇죠? 삼 년 동안 환자 팔만 명 샘플을 분석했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인즉슨 이때 체결한 공급 물량을 합하면, 자, 소마젠이 마이클 제이 폭스 재단에 제공할 유전체 분석 공급 물량은 팔만 명 정도 규모에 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를 안고 가다 보니까 여러분 자칫 잘못하면 좀 흔들릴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소마젠은 이런 크고 작은 이슈를 안고 가는데 바로 결정적으로 백억 정도 규모의 알츠하이머 유전체 분석 서비스 수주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지금 삼 년 동안 이렇게 환자 팔만 명 샘플을 분석했기 때문에 이때 체결한 공급 물량을 좀 합하면 소마젠이 마이클 제이 폭스 재단에 제공할 유전체 분석 공급 물량은 한 팔만 명 정도 규모에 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데요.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그 이슈가 과연 호재로 작용할지 반대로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더더욱더 섣불리 판단하거나 또 이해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주가는 이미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아마 아, 나는 고점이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요.
이미 주목을 받고 있고 앞으로 주가 상승성, 상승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지금 이와 유사한 경쟁 업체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블루오션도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럼 당연히 앞으로도 충분히 기대할 만한 이슈일 뿐만 아니라 이제 성장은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소마젠 여의도 긴급 속보입니다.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소마젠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구로 문자, 자, 소마젠의 소마라고 남기시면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올라갔으면 좋겠고요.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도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팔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팔월달 비코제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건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예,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팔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팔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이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천 퍼센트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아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삼백억, 자본총계도 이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엠에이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여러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팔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팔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열려 있다라는 것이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